안녕하세요, 모든 캠핑카입니다. 제가 영상 촬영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잘 보시고서 구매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모든 캠핑카로 연락을 주십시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. 그랜드 스타렉스 십칠 년식의 사륜으로 만든 차량이고요. 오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마친 차량입니다. 원래 가져올 때 노란색으로 되어 있던 차량을 흰색 투톤으로 전체적으로 도색을 다 한 다음에 위에 하이루프 작업을 다 했고요. 위에 태양광하고 안테나까지 작업을 싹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. 그리고 가지고 와서 전면, 후면, 양쪽 측면까지 썬팅을 다 마친 상태이고요. 사륜이다 보니까 꽤 인기가 많더라고요. 게다가 장점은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의 상태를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제가 말씀드리면서 전체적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말씀드렸듯이 흰색 투톤으로 전체 도색을 했고요. 앞뒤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자, 운전석 쪽 문을 제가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리무진 시트 커버를 해갖고서 앞에 삼 인승, 그 다음에 뒤에 멀티시트가 되어 있거든요. 멀티시트까지 이 인승에서 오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. 자, 천장 엠버도 진홍색과 그 다음에 아이보리 계통으로 해서 이렇게 투톤으로 해놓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블랙박스, 후방 카메라, 뭐 씨디, 전체적인 옵션, 풀옵션으로 장착을 했고요. 사륜이라는 장점과 함께 계기판을 보시면 주행거리를 보시면은 육만 팔천 킬로미터, 육만 팔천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. 육만 킬로미터 탔으면 거의 뭐 신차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뭐 A급의 상태를 보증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, 도색 상태도 보시면은 문짝 안쪽, 그 다음에 이 안쪽까지도 도색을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. 멀티시트가 되어 있거든요. 딱 문을 열었을 때 멀티시트가 되어 있어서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, 저건 이따 안에 들어가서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전 충전기 할 수 있는 인입구 선이 있고요. 자, 뒤쪽으로 한번 트렁크를 열었을 때 짠! 바닥에요, 요트 매트를 깔고서 뭐 물을 흘려도 충분히 닦기만 하면 되거든요. 요트 매트를 장착을 싹 해놨고요. 측면 양쪽에 장을 해놓았고, 그 다음에 이쪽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등을 해갖고서 밤에 이것만 켜도 매우 예쁘게 장착을 해놓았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썬팅을 깔끔하게 해놨고, 하이루프에 측면에 보시면은 태양광 삼백짜리까지 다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에, 어, 세차 나올 때 이렇게 쪽창, 열 수 있는 쪽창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문을 열면, 자, 이쪽에 전기시설 및 사용할 수 있는 냉장고 모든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청수 오십 리터 이쪽에 장착을 해놨고, 딱 이렇게 밑에 선을 연결을 해갖고요. 이렇게 외부 샤워기까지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빼갖고서 나중에 이렇게 간단하게 물을 뿌려서 샤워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장착을 해 놓았고요. 오수는 이 물이 쓰면 뒤쪽으로 해갖고서 오수도 마찬가지로 오십 리터를 장착을 해 놓았거든요. 그리고 침상을 피기 전에 이렇게 시트를 앞뒤를 조절할 수 있고요. 등받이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. 이렇게 이 인이 탑승할 수 있는, 앞에 삼 인, 총 오 인이 탑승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, 이따 쫙 폈을 때 어떤 구조인지 핀 상태에서 실내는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들어오시죠. 자, 실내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멀티시트를 장착을 해서 멀티시트를 뉘었을 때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놨고요. 양쪽 측면에 보시면은 엄청난 수납 공간과 함께, 그 다음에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게 깊게 있거든요. 그래서 수납 공간도 엄청나게 많이 되어 있는가 동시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공간들을 활용해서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양쪽에 보시면은 구조가 이백이십 볼트 꽂을 수 있게, 그 다음에 여기 유에스비 시가잭을 꽂을 수 있는 이 세 가지의 세트를 뒤에 양쪽 두 개, 이쪽에 세 군데에 장착을 해서 언제든지 꽂아서 전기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하이루프다 보니까 높잖아요. 높다 보니까 충분히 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고, 제가 무릎을 꿇고도 이렇게 움직이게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확보되어 있어서 낚시를 다니시는 분들, 캠핑 차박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희가 가드레일을 해놓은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움직여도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가드레일을 장착을 해 놓은 거고요. 그 다음에 나중에 이쪽에 main control box를 넣는데, 자, main control box가 튀어나오면 움직이다가 누르게 되거든요. 자, 안쪽으로 홈을 파놓고서 이렇게 전체적인 main control box를 장착을 해놓고 엠디용 무시동 히터, 그 다음에 인버터, 그 다음에 청수 게이지, 적산계까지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서 모든 것들을 다 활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스마트 티비를 달아놔서 충분히 정규 방송을 어느 곳에 가든지 잡을 수가 있고요. 핸드폰 미러링 시켜 갖고서 어 같이 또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구십팔 리터짜리 디시 냉장고를 집어넣고 이쪽에 청수 싱크볼 어, 되어 있어서 물을 쓸 수 있으면서 물을 쓰지 않을 때에는 나중에 이쪽에 전자레인지, 이쪽에 양쪽에 수납 공간들을 충분히 넣어 놓아서 여기에도 꽤 많은 짐들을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어마어마한 공간들을 확보해 놨고요. 그리고 이 매트가 평상시에는 두 명이 탈 수 있는 의자로 변하기 때문에 앞에 삼 인승, 뒤에 이 인승, 오 인승으로 쓰면서도 잠을 잘 때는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, 그리고 바깥에 꼬리 텐트까지 치면 네다섯 명이 잘 수 있는 최적의 차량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연식도 십칠 년식이고요. 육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 사륜이라는 장점, 그리고 전액 할부가 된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꼭 이 전체적인 리뷰를 보시고서 구매를 원하시면 저에게 전화를 주시고요. 이 차량 외에도 전시장에 오시면 한 오십여 대의 캠핑카는 두루두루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캠핑카에 관한 모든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저희 모든 캠핑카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